확성기에 나성수 은꼬 코르크 마개로 막아버린다 쳤는데 일주일 정지 먹었어요 유오.
아이고야. 아이, 정식 먹을만 하지 그러면. Delay 없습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지금 요거거든? 일단은 150강 10개부터 하자. 150강. 150강에서는 내가 넣고 싶은 대로 넣고 750강에서는 여러분들 추천대로 한번 해볼게요. 150강을 10번 먼저 내가 넣고 싶은 대로 한번 넣어볼게. 여기서 먼저 따야 돼. 여기서 한 장착 적어도 두세 개는 건져야지. 여기 봐봐. 여기서 두세 개를 건지면 750에서 또 이제 뽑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근데 750에서 미리 다 뽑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150강에서 3개! 3개까지 한번 건져보자. 3개 건지고 나서 그 다음에 저기 뭐냐 750 가자. 일단은 짜바리로. 떡개수 엄청 많죠? 남아 돕니다 지금. 이건 루블 대량 획득이네? 그럼 이걸 빼. 이거는 엄청 높단 말이야. 이 두 개는. 이거 두 개는 750대 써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요걸로 바꾸고. 아이고, 연휴 2,000원 thank you.
상자깡 하기 전에 성수한테 풀엽 주면 장착을 얻는다는 미신이 있어요. Good luck.
필요 없어. 어차피 나는 나올 사람이기 때문에 성수형한테 풀려 안 줘도 돼. 잡아. 바로 나온다고. Let's go. 예? 나온다고. 응? 엽서가 나온다고. 아니, 씨, 잠깐만. 야, 150강에서 잘 안 나오네? 원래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원래는 나오거든? 원래는? 뒷돈을 좀 투자해야 되나? <laughs> 아니, 떡 말고 돈을 투자해야 되나? 아, 성수형, <laughs> 아니, 말이 안 되지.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원래 나와야 되는데? 어? 나 750으로 잘못 넣었다? 예, 750으로 잘못 넣었어. 아, 잠깐만. 아, 750에서는 좀 신중했어야 했는데. 아, 잘못 넣었다. 아, 요렇게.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청룡 스킨이 아니구나. <laughs> 아니, 야, 이게 잘 안 나오는구나. 아니, 씨, 이게 말이 되나? 이제 나와야 되는데? 일단, 꽃하고 호박은 고정으로 놓고, 요거 하나 넣고, 나와. 아니, 루블 안 주던데? 아까 방금? 아, 이것도 하나 넣어볼까?
루블 줬다. 오케이! <laughs> 기묘한 나왔습니다. 기묘한 여기. 그래, 이렇게 나온다니까. 하다 보면 나와. 150강에서. 어? 750에서 바로 하는 게 아니야. 자, 155번 하면 750이잖아. 근데 지금 몇 번 만에 나왔어? 지금 6번인가? 6번 만에 나왔잖아. 어떻게 보면 이득이란 말이야. 여기서 먼저 뽑아놓는 게. 그지? 까먹지 말고 똑같이. 아까 전에 뭐 했었지? 이렇게 했었거든? 아, 아니다. 조개 넣었다. 여기다. 이렇게 했었거든? 똑같이. 그러면 똑같이 가는 거야. 아, 이걸 넣고 그 다음 조개를 넣었나? 아이씨, 순서가 중요한데 이건? 순서가 중요해. 요렇게. 야! 3,000원 나왔을 때 아까 나왔거든. 3,000원 나왔을 때 10개만 더 사봐. 10개만 더. 어! 살짝 봤거든? 야, 점쟁이 스킨 나왔다. 내가 미리 얘기할게. 점쟁이 스킨 나왔어. 나 봤거든? 봤어. 여러분들이 살짝 보지 않았어? 눈썰미 좋은 사람은 봤을 수도 있어. 점쟁이랑 좀 닮았네. <laughs> 아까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나왔단 말이야. 이거 나왔어. 잠깐만 봐봐. 살짝 봐봐. 응. 이거네. 까뮅 3개. 내가 원하던 거 이거였어. 까뮅도 좀 필요했거든. 까뮅이 없었어 여러분들. 야, 이제는 750으로 넘어가자. 일단 하나밖에 못 얻었거든. 아, 이걸로 가야겠다. 예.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다. 돼지를 넣을까? 이거 이렇게 한번 하고, 그 다음 가문 4개 넣고, 꽃 4개 넣고, 흰떡 3개, 가문 1 넣고, 호랑 2, 돼지 2, 그럼 돼지 3. 한번 해보자 일단. 아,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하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 나왔다. 42. 그렇지. 이거지. 미안한데 이거야. 아, 미안한데 쓰면 안 되는데. 아, 미치겠다. 여러분들. 아, 근데 미안하긴 하네. 이게 이 두 개가 가문이잖아. 그지? 요거. 근데 이렇게 하면 무조건 나오지. 이거 아까워서 안 쓰는 거지. 이렇게 하면 무조건 나와. 미안한데 이렇게 하면 무조건 나와. 근데 일단 이렇게 추천 받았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거는 무조건 이제 받고, 그리고 추천받은 거 꽃 4개. 자, 꽃 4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는 아님이 추천하신 거예요. 예, 꽃 4개.
네? 자, 그리고 아무님 흰떡 3개 가문 하나. 흰떡 3개 가문 하나. 흰떡 3개? 이게 흰떡인데? 일단 해. 추천받았으니까. 응. 가문은 요걸로 쓰자. 그렇지! 나왔어요. 아, 여러분들 기운이 있네. 지금 몇 개 나왔어? 하나, 둘, 세 개 나왔어 벌써? 그리고 아, 이무님이 아니고 아무님 흰떡 3개 가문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만두님 호랑 2개 돼지 2개. 만두 애플님이었나? 아무튼 자, 호랑 2개 돼지 2개. Let's go. 아이고, 만두님 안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영선님 하고 이매북님. 아, 10개 일단 사나. 영선님은 돼지 3개. 송기? 송기가 뭐야? 송기가 아, 이거구나. 요거 하나. 이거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영선님. 오! 사티스변 2개? 난 이런 게 더 좋긴 한데. 야, 이거 사티스변 나왔다? 아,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사티스변은. 지금 이매북님 송기 하나, 돼지 2개, 만개 하나. 만개. Let's go. 오케이! 여기 없다. 없는 거 나왔어요. 용맹이 증표 테두리 적어놔. 일단 나왔습니다. 150 루나짜리로 부탁드려요. 분홍, 750으로 가. 추천 또 받을게, 여러분들. 추천. 아, 일단 내가 하나 먼저 해보자. 나는 일단 요거 하나씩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 토끼. 난 이게 괜찮은 것 같아. Let's go. 자, 일단 내가 먼저 할게. 100루나, 42루나, 만루블. 이렇게 한번 해봐. 김컴님 꽃 2개. 아, 잠깐만. 블랙님 150강 먼저 한번 해보자. 150강 하나만 사봐. 뭔가 150강까지 추천하는 거 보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김컴님이 뭔가 되게 자신있게 이거 150강 있지, 여기서 추천을 했단 말이야. 150강 원래 잘 안 나오잖아. 여기에 분홍, 분홍이 뭐야? 아, 이거구나. 분홍 하나, 송기 하나. 예, 송기 이거 문제 없다. 송기 하나밖에 없어. 그냥 여기다 투자해봐. 그리고 꽃 하나, 호랑이 하나 이렇게 넣어보래. 아이템 획득량 15%에 장착 17.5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했거든? 근데 느낌이 뭔가 좋은 거야.
아니, 루블 42개 받고 끝났는데? 왜 더 없어? 블랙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루블밖에 안 주는데? 아, 부곡이사 떴어? 예? 아이, 이거 씨, 내가 이래서 150깡 안 한다니까! 아니, 뭔가 난 루블을 준 줄 알았네. 아니, 하나 안 주는 거야, 장착을. 왜 안 주나 했더니 부곡이사가 떴었네. 돼지 하나. 아, 이거 왜 299개야, 짜증나게. <laughs> 300개면 딱 좋은데. 돼지 하나, 그리고 가문 하나. 아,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했거든. 아이템 획득량 20%, 장착 65%. 이건 안 나올 수가 없잖아, 이렇게 하면. 아, 이건 안 나올 수가 없잖아, 김컴님. 응? 안 나올 수가 있네? 홀리님 복숭아 2개. 가성비 좋게 해야 돼. 싸고, 싸면서도 좋게 나오는 거. 좋은 거 괜히 투자했다가 좋은 건 다 날라갔잖아, 지금 맛있는 재료. 홀리님이 복숭아 2개거든? 복숭아, 이게 복숭아네. 복숭아 2개에 돼지 하나, 그리고 호랑이 하나. 이거거든? 오, 이렇게인데 이거 맞죠? 35%. 오! 아, 뭐야, 없는 거 나왔다. 근데 좋아요. 여기에는 없지만, 그래도 장착 나이스. 야, 김컴님 나이스. 아, 좋아, 좋아. 그래. 좋은 거 굳이 투자 안 해도 나오는 게 있다고. 그리고 네즈님 돼지 하나 적어놨어, 내가. 돼지 하나에 꽃 2개, 그리고 가문 하나. 아이템 획득 20%, 거기에다가 송편 세트를 열 때 포장지에 따라서 루나 대량 획득, 그리고 장착 확률이 65%. 야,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잖아. 자, 아무튼 네즈님 추천. 이거는 뭐, 야, 좋은 거 다 쓰고 다 날라갔네. 잠깐만. 네즈님은 여기 뭐냐, 강태 처리를 해야겠어. <laughs> 라고 할 뻔. 아니, 네즈님, 안 나왔어요. 야, 오브님 가문 2개, 돼지 2개. 이것도 안 나올 수 없는 조합인데. 가문 2개, 돼지 2개. 이거 확률 봐봐. <gasps> 아, 이건 무조건 나왔다. 미안한데 확률이 90%야. 미안한데. 빅님, 예, 돼지 4개는 다 썼습니다. 지금 송기송편하고 돼지는 품절이야. 돼지 2개밖에 없어. 추천할 사람 또 있어? 분홍, 꽃, 조개, 호랑이. AKFFKDDL님. 그래, 이렇게 확률 낮은데 뭔가 조합에 따라서 나올 수가 있다 이거야. 이거 한번 해봐. 어? 돼지 둘, 꽃 하나, 만개 하나. 만개. 이렇게.
오! 돼지 지갑 떴습니다. 아까 토끼 지갑 떴지? 돼지 지갑. 오, 오케이. 야, 저기 누구냐? 양각스님 나왔어. 돼지 지갑 나왔어. 우울한 엔딩님 돼지 하나, 꽃 하나, 가문 2개. 야, 돼지, 꽃, 가문 2개. 가보자. 어? 달토끼 운석. 아, 재련이네. 근데 이거는 처음 봤어요. 예, 이것도 나중에 재련석에 써야겠네. 확인. 딱 6개 사니까 딱 끝났네. 이제는 여기 가문떡 있지? 한번 몰빵 한번 해볼까? 호랑이, 토끼, 꽃, 망? 한번 해봐. 호랑이, 토끼, 꽃, 망개. 호토, 꽃망. Let's go. 아니야, 여러분들 너무 촉이 안 좋아. 내가 할게. 여러분들은 촉이 안 좋아. 상자깡을 해봤어야 알지. 예, 나처럼 이렇게 많이 안 하잖아, 여러분들. 그지? 이거 아니야. 내가 하면 나온다고. 내가 하면 나와. 보여줄게. 보여주잖아. 봐봐. 내가 하면 나와. 조합은 일단 조개를 넣어야 돼. 그리고 토끼 넣고, 그 다음에 요거 만개를 2개를 넣어. 그러면 나온다니까. 자, IT 획득량 40에 장착이 너무 높아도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안 나오거든. 확률 50이어야 돼. 그래야지 나와. 이렇게 하면 보여줄게. 100. 루나도 벌잖아. 루나 100에 또 42까지 벌고 루블까지 만루블 얻어. 거기에서 장착까지만 얻으면 대박이죠. 확률 50이었어. 그러니까 다음에는 나온다 이거야. 그러니까 확률이 50이잖아. 봐봐. 여러분들 봐봐. 자, 이게 그러니까 바로 나온다는 게 아니야. 자, 확률이 50이잖아. 그러니까 50이니까 다음에 나온다 이거지. 다음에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딱 100, 그리고 42 루나, 그 다음 100, 그리고 만루블, 그 다음 이제 딱 여기서 이제 장착이 뜨면 되는 거잖아. 봤어? 보름달 테두리 나온다니까. 이렇게 하면. 응. 나온다 했지? 여러분들. 아, 이거 원래 아무도 안 알려주는 비밀이었는데. 방송 때문에 다 알게 됐네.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 여러분들. 어디 가서 소문내지 마. 괜히 소문냈다가, 너도 나도 막 다 쓰니까. 이러면 또 이제 패치가 된다고. 자, 처음에는 안 나와. 처음에는 안 나오거든? 이게 확률이 50이야. 그러니까 두 번을 투자해야 된다 이거지. 이렇게 해서 딱, 응? 142만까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장착을 기원하면서 뾰로롱! 봤어? 없는 거 나왔다. 어쨌든 간에 장착이 나오잖아. 계속 두 번 만에 나오잖아. 어? 계속 두 번 만에 나오잖아. 지금 확률이 몇이야? 1100? 진짜 싸게 올렸다. 아, 원래 이거 1억 원 모을 때 쓰는 건데 적금 깨야겠어. 자, 조개, 토끼, 만개 하나, 둘. 무조건 나오는 꿀조합. 아, 무조건 아니고 두 번 중에 한 번은 나오는 꿀조합. 자, 이렇게 받고 하나, 둘, 셋, Let's go. 빨리 사야 돼. 빨리 빨리 사. 지금 해야 돼. 지금 안 하면 지금 못해. 빨리. 어차피 가문의 떡 없다 이제. 생각해보니까 가문의 떡이 없어. 다 썼어. 이게 마지막이다. Let's go. 나왔어. 아니, 지금 인티하고 점쟁이 스킨 두 개 못 얻었는데? 야, 아니 이거 어떡하지? 아이, 잠깐만. 아, 이거 루나가 없네. 깡루나 충전하기엔 좀 그렇고. 그렇지. 오케이, 하나 살 수 있어. 하나 살 수 있다. 750. 아, 하나만 뜨자 제발. 아, 하나만 얻으면 돼. 하나만. Let's go! 자, 꽃 4개야. 가자. 야. 아, 어떡하지 이거? 아이씨, 조금만 질러볼까? 조금만? 야, 3누나 남았다. 거지 됐다 여러분들. 그냥 꽃에 다 올인해볼까? 장착 아이템 40이거든. 이렇게 하면 꽃에 다 올인해. 하나 더. 미리 싸놔. 미리 이렇게 싸놓고. 자, 갑시다잉. 3, 2, 1. Let's go.
바로! 야이씨! 아우, 이씨, 25,000원 날라갔다. 어? 아, 어떡하지 이거? 여러분들? 잠깐만. 아, 그냥 바로 이거 가, 그냥. Let's go. 바로 가, 그냥. 400 누나. 어차피 이거 나오는 거. 보름달 점쟁이 나왔고. 400 누나 있어? 잠깐만. 아니, 이거 세 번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7개나 있어요. 7개. <clears throat> 한 판 더, 한 판 더. 일단 신합깡 먼저. 이 사람 1억 루브컬 도전한다고 했지 않음? 맞아요. 근데, 아이, 그래, 천천히 따. 1억 컬은. 여러분들. 일단은 신합깡 먼저. Let's go. 내가 고기업을 받으려고 이렇게 까는 게 아닌데, 자, 파멸 줘, 파멸. 아이, 건협 2개 필요 없어. 건협 쓰지도 않는데. 파멸. 에? 채널 옮겨. 와, 큰일 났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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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건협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20채. 아이, 건협 필요 없는데, 씨. 헤르메스는 좋아요. 야, 이씨, 건협. 야, 이번에는 또 한 개네? 한 개나 두 개나 상관없는데. 야, 건협이 지금 엄청 많아. 아, 이거 나중에 팔아야겠다. 건이 없어 비싸게 사는 사람도 있거든? 나중에 그 마녀 가마솥 가마솥인가? 뭐 있잖아. 그거 교환하는 거. 이거 건협 팔아가지고 저거 해야겠다. 이것도 있네? 에잇. 4T 4개. 아, 윙크 안 했어.
이 손을 잡고 구원의 세계를
교주 나쁘지 않아. 저거 재료로 쓰면 쏠쏠합니다. 2배 올라가기 때문에. 오케이, 윙크 나이스.
나한테 한 문장만 줘봐.
야, 불문정치 나왔어요.
누구든 범죄자로 만들어주지.
아유, 이거 원래 있잖아. 근데 야, 이거 뽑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주는 건 좀, 약간 약 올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미 6T 뽑았는데.
신념을 위한 제물을
유언 테러.
마지막 순간까지.
꼭 지켜줄게.
연인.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야, 저거 하자, 여러분들. 88개 모았다. 이것도 한번 까봐. 여기에 6T 쓰면이 나온다고 들었거든? 3T 기속카드. 주사위, 오! 뭐야? 와!
이게 뭐야? 아, 얘 육지수면이 나오는데? 뭐야? 야, 이씨. 야, 이거 바로 총 달리는데? 야, 얘 뭐야 이거? 와! 아니, 나 이거 안 눌렀는데? 왜 이거 내가 눌러줬어? 어. 아! 육지수면 나왔다. 와, 이게 뭐지? 여러분들! <laughs> 아니, 육지수면이 나온다고? 와, 나는 씨, 소문으로만 들었지 나온 사람을 본 적이 없는데. 와, 이거 진짜 역대급이다. 상자깡 다 나온 거 필요 없어. 육지수면 이게 진짜지. 와, 잠깐만. 와, 대박. 와, 이게, 야, 이게 말이 돼? 와, 소리 질러! 응원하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육지수면 나오니까 다 이렇게 응원하네. 여러분들, 아이, 감사해요. <gasps> 닉네임, 야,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레전드네. 와. 야, 이거 쏠쏠한데, 여러분들? 쏠쏠해. 야, 이거 느낌이 좋아. 여기서도 나올 것 같은데, 뭔가? 여기서마저 육지수면 나오면, 아니다. 장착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서는. 예. 육지수면 너무 많이 나와도 안 좋아. 예. 고민해야 되거든, 또. 어디에다 쓸지. 헤헤헤. 이거거든. 행운의 신기록. 와, 저거 장착해놔. 행신 나왔어요, 행신. 행신. 요거네. 오케이. 야, 잠깐만. 다시 한번 봐볼까? 마왕이 엿듣고 있네. 야, 여기도 이렇게 뜨네. 야, 씨. 또 떴어요, 여러분들. 두 번 떴어, 지금. 여기에도 뜨고, 이거 캡처해놔. 왜 소리가 안 나? 나갔다 와봐. 여기가 뭔가 기운이 좋다. 소리가 안 나냐? 그냥 해. 소리 안 나니까 더 낫다. 나 뭐 또 얻지 않았어? 아니구나. 마왕님 까뮌 부탁드립니다. 우리 길드원인데? 우리 길드원은 또 까뮌 줘야지. 야, 까뮌이 엄청 많아졌다. 또 한번 얻어보자. 오, 루블도 쏠쏠하네. 루블도 쏠쏠해. 그래, 이렇게 소소하게 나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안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됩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나는 뭘 바라지 않아. <clears throat> 뭘 바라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성수형. 예, 뭘 바라지 않아요. 아, 뭘 바라지 않는다고 했는데 왜 또 주는 거야? 아니, 나는 바란 적이 없는데. 당첨금 지급 장부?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아니, 나는 바란 적이 없는데 이걸 또 주시네. 아이, 뭐 그러면 받아야지 뭐. 요것도 찍어놔야겠다. 아니, 뭐 준다면 뭐 받고. 바란 적이 없는데 또 나왔네. 아니, 나오면 받아야지. 750 딱 됐지 여러분들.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또 꽃으로 올인해 그냥. 짱. 됐어. 임티는 필요 없어. 어차피 나 임티 별로 안 쓰니까 임티는 필요 없어요. 마왕님 보고 오늘부터 마피아 시작하는 초보입니다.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초보자 패키지 있어. 그거 얼마 안 하거든 솔직히. 그거 얼마지? 그거 하나만 사. 그거 하나 사고, 카드 조금 모아두고 천천히 이제 하세요 여러분들. 이제 뭐 루블이나 루나 조금씩 획득해가지고 카드 한 4T 정도만 만들면 할만하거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이고, 매물량님 5,000원 감사합니다.
확성기에 나성수 은꼬 코르크 마개로 막아버린다 쳤는데 일주일 정지 먹었어요 요.
아이고야. 아이, 정지 먹을만 하지 그러면. 정지 먹을만해. 아, 근데 진짜 정지 먹었어? 야, 대박인데? 아이고, 5,000원 감사합니다.
확성기의 나성수 은고 코르.
아니, 성수형 정지 먹을만해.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 나오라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 내가 성수형 편 들어줬다고 해서 뭐 이게 뭐 나오거나 그렇진 않아. 안 나와도 돼. 성수형 내가 이걸 바래서 그렇게 말한 게 아니고, 정지 먹을만해 저거는. 정지 잘했어. 내가 6T 쓰면 바라고 그런 사람으로 보이진 않잖아. 4T 쓰면 4개, 5T 쓰면 2개, 6T 쓰면 1개. 바로 청부업자 질러. 배심은 솔직히 말이 안 돼. 아, 제발. 와, 진짜 긴장된다. 잠깐만. 가자! 제발! 제발! 6T 쓰면 하나 태웠어! 나성수 응고 코르크 마개로 막아버리는.